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!
센 좀 처음에 봐줄래? 센 바로 앞에.
내가 내가 정답 볼게. 에스나래 라플 좀 봐줘.
Revenge shot.
어, 나 이거 나이스.
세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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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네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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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 아니, 뭔 일이야. 삐롱 하나 따고. 너 치는 거 몰라. 삐 하나 더 있어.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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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 필 필 필 필 필. 애전 필.
어디까지?
이십구 이십구.
아직 안 들어왔어.
뭐야?
김지훈 개잘해.
나이스. 다음 판 엠십육 일 등 오백 개요? 근데 그 칼, 폭 이런 거 써도 되나요?
아, 근데 캐릭터 존나
아, 오케이 오케이. 어.
Blue team win.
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잘해. 오케이. 아, 근데 철다리를 계속 뛰네.
꼈어요.
아, 포차 씨발 개쓰레기 좀 씨. 포차스나 라커 라커 받을 수 있나? 좋아. 야, 방패 방패 방패. 야, 라커 야, 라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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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패. 얘 나온 거 아니야? 야, 야시 야시. 나이스.
Blue team win.
이씨. 가뿐하게 성공했습니다, 형님. 아이고, 우리 계정이 형님이 여기 있어. 엠십육 일 등 했다고. 훈차오백. 뭐야?
Revenge shot.
야, 야, 우리 삐, 삐설 때. 어? 개구계단, 개구계단 필, 개구계단 필, 개구계단 필. 삐설 때 필, 아니 삐설 때 하나.
필이라며.
아니야, 야, 몰라, 얘 몰라. 얘 캐릭터 뭐야?
Blue team win.
뭐야, 마주 나와 있어 자꾸.
언더 일 밀리미터, 언더 일 밀리미터. 관계, 관계 올린다.
언더필, 언더필.
Bomb has been planted.
아, 왜 잘해? 아니, 야, 왜 이렇게 잘해? 아, 씨, 또 실패. 아, 이게 또 헤드 아니야? 아니, 이게 어떻게?
맛있다.
야,
전차 아니고.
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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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차필, 전차필, 전차필.
전차필.
아!
Team win.
야, 이십 안 본다.
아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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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이야, 반샷이야. 아, 반샷이야. 여기, 여기.
아, 여기.
아, 미안해. 이게 비록, 이게 비록.
깨끗 달려줘. 달려줘. 아, 기억자 다운. 내가 필이야, 형들. 필 다운. 격자, 격자, 격자. 어, 저기.
아!
야, 아, 나 진짜. 아니,
아니, 아니, 왜 또, 왜 또?
따라해 알아.
아이, 내가 갈게. 야, A가 나 혼자네, 얘들아.
하나 따이, 하나 따이.
나, 나, A
Revenge shot.
서려봐, 지훈아, 서려봐.
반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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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
아, 일문 반샷.
아, 뭐.
아, 뒤치, 뒤치.
헤드샷!
나이스.
아, 슛 없다, 슛 없다, 얘들아, 슛 없다. A 하나, A 하나.
빠진다, 빠진다. 어, A.
Revenge shot.
깜놈아, 동민아.
피 오십오. 야, 앵글, 앵글 낙하.
쓰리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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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쓰리까. 일 분, 일 분, 일 분.
해주잖아!
Red team win.
시작, 시작, 시작. 굴러! 그렇지! 이게 우리야!
나이스.
이게 우리야!
나이스.
가! 이기라! 외치라! 가지요!
갓주일.
못 쳤다. 이십이 킬. 아이고 우리
사운드.
라커 하나 더, 라커 하나 더, 라커 둘, 라커 둘 더, 라커 둘 더, 라커 빨방 하나 더, 빨방 하나 더, 빨방 하나 더, 라커들, 빨방 하나 더, 라커들.
빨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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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빨방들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. 락게 라커 라켓 피 사십팔 라커 피 사십팔.
라커 아니야?
형 우리 철 철다리.
맞다.
나이스.
야 오동 오동. 아 오동 오동. 아.
Revenge shot.
오동하고 쓰리깡 있었어. 쓰리깡. 나이스. 아, 아. 와우.
Has been planted.
와!
관계 트럭하고 관계.
야, 트럭 노방 일 층, 노방 일 층. 노방 필, 필, 필.
와!
와, 월샷 뭐야?
야, 얘 필이야, 필.
와, 월샷 뭐야?